용바라기 hi. Good morning, 좋은 새벽 아침입니다. 지금 새벽 5시 좀 넘었는데, 자, 저는 지금 대구 공룡공원에 왔어요. 여기는 대구 앞산 고산골이라는 곳이고, 이렇게 공룡공원에 이렇게 맨발 걷기 하러 왔습니다. 맨발 걷기. 와, 멋지지 않아요? <gasps> 어마어마합니다. 야, 오늘 며칠이에요, 여러분들? 2024년 6월 19일입니다. 와, 벌써 6월달이 지금 반이 지나갔네요. 와, 너무 좋네요. 자, 오늘 새벽은 너무 시원해요. 낮에는 또 굉장히 덥답니다. 대구는 대프리카 아닙니까? 와, 공룡 멋지지 않아요? 크, 대박입니다. 이야, 공룡들 한번 봐봐요. 와, 대박. 공룡공원. 이야, 공룡 안녕. 우리 공룡들 건행품 감사. 우리 공룡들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자, 공룡들한테 긍정송 한번 불러줄까요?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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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공룡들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와우, 너무너무 공룡들 좋겠는데, 그죠? 야, 공룡들 정말 정말 너희들에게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야. 우와, 공룡들 좋아요. 대박 대박. 이거 공룡알 아니에요? 이야, 공룡알 한번 봐봐요. 오메 오메. 이야, 까꿍. 오메 오메. 어우, 티라노사우루스 하고 얘들 티라노사우루스. 이야, 대박이야 대박. 와, 공룡들 봐봐요. 그죠? 공룡들, 공룡도 있고 너무 좋네요. 아침에 공룡도 보고 맨발도 걷고 힐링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공룡처럼 뛰어가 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주의. 자, 공룡들 다 봤습니다. 자, 당신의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여러분들 마음은 안녕하십니까? 자, 설문조사도 한번 하면서 그렇게 한번 방송을 해볼게요. 자, 좋은 아침이에요. 잘 잤나요?